자, 여러분 안녕하셨어요? 안녕하세요. 우리가 이제 그 겨울을 지나서 봄이 됐을 때 이 나무 중에 잎이 나오기도 전부터 꽃이 피는 게 산수유 나무예요. 그래서 우리가 가끔 산에 갔을 때나 공원에 갔을 때 그, 그 산수유 꽃을 보고선 그, 아, 봄이 왔구나 이걸 느낄 수 있어서, 그래서 오늘은 그 산수유에 대해서 잠깐 설명할까 합니다. 이 <clears throat> 산수유는 대개 이제 예전에는 우리나라에 없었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이제 그 최근 연구에 의하면, 아, 그게 아니다. 중국이 원산지만이 아니라 우리나라도 산수유의 원산지다. 이런 이제 연구 조사 보고가 좀 있어요. 그래서 아직 뭐 학계에 그 논란은 있습니다만, 어쨌든 우리나라 산수유가 되게 좋았었나 봐요. 그래서 약효로 봤을 때도 중국 거에 비해서 우리나라 게 더 좋아요. 그래서 그 우리나라 거를 먼저 쓰고, 근데 수요가, 수요와 공급을 비교를 해보면은 이 공급량이 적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나라 걸 먼저 쓰고 이제 부족하면은 이제 중국 거를 이제 수입해서 쓰는, 이제 예전부터 그래 왔어요. 그냥 만약에 이제 외국 나가서 산수유 사왔다 이러면 좀, 좀 그렇죠. 그, 그 질이 떨어진 걸 사오는 격이 되니까. 그래서 어쨌든 예전부터 우리나라 산수유를 그 되게 최상품으로 여겼었다라는 기록들이 참 많이 나와요. 또 한의원에서 보면은 그 산수유를 참 많이 써요. 그러다 보니까 그 이제 가격도 상당히 좀 고가가 되고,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 집안에 산수유 나무 한 세 그루만 있으면은 자식을 대학교 보낼 수 있다, 뭐 <laughs> 이런 이야기가 그 전설 같은 이야기가 내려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전에 한때 시세가 좋을 때는 그 자식을 그 가르치는데 또 많이 썼기 때문에 산수유 나무를 이제 그 대학교 보내는 나무다 해서 대학나무다, 이제 이런 이제 그 시골에서 얘기도 하고 그럽니다. 그 현재 이제 우리나라 그 중부 이남 지역에 전체적으로 다 자라는데 대개 그 유명한 산지들 몇 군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전남의 그 구례라든지 화순, 곡성, 또 전북의 무주라든지, 또 경북의 봉화, 뭐 경기도의 그 여주, 이천, 양평, 우리나라 뭐 없는 데가 없어요. 다 그 유명한 것에 속해요. 이 산수유는 그 한문으로 이렇게 쓰거든요. 그런데 이 산수유가 그 열매를 보면 꼭 그 대추하고 비슷하대요. 그러니까 산수 열매를 보면은 사실 대추하고는 다른 건데, 꼭 대추 모양이 나니까 예전에 그 산수유를 어떻게 설명을 했냐면은 그 대추 모양이 난다고 해서 이게 대추조자거든요. 그러니까 그 산수유를 먹고 약간 시큼한 맛이 나요. 그, 그 신맛이 좀 나거든. 그러다 보니까 그 촉나라 지역에 나오는, 중국의 이제 서쪽에 해당이 돼요. 촉나라 지역에 나오는 그 이게 신맛 산자야. 신맛 난다. 우리 식초맛 할 때 하는, 그러니까 신맛 나는 대추 비슷한 거다. 뭐 이런 이제 이명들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이유도 예전에 그 뭐야 산수유를 그 대추와 같이 인식을 했다. 사실 대추는 아니지만 이제 그렇게 이제 인식을 했다는 이제 증거들을 이제 볼 수가 있어요. 근데 또 재밌는 거는 이 산수유하고 옛날 고서를 보면은 이 오수유라는 약재가 있어요. 근데 이 사람들이 이 산수유, 오수유 구분해서 써야 되는데 요 산하고 오자를 빼고 수유만 쓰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거 해석을 할 때 산수유를 말하는 건지 오수유를 말하는 건지 이게 이제 막 헷갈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또 식수유라는 게 있어요. 또 이것도 다 똑같이 숫자 돌려, 수유자가 다 들어가, 세 군데. 그러니까 산수유, 오수유, 식수유. 근데 이거 예전 책을 보면 그냥 수유로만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정말 이제 저희들은 이제 고민이 되는 거죠. 과연 무엇을 말하는 건지. 그래서 이제 이런 걸 되게 좀 조심해야 되는데, 그 중국의 그 본초 강목을 쓰신 분이 이제 우리나라 그냥 동양을 다 털어서 식물학의 최고의 대가라고 얘기를 해요. 지금도 본초 강목이라는 책을 보는데 상당히 불편함이 없을 정도로 되게 그 방대한 식물학 대사전이라 보면 되는데, 그걸 쓰신 분이 이시진이라는 사람이에요. 명, 그 중국에. 근데 그 이시진이라는 사람이 또 왜 자기는 도대체 모르겠다. 왜 산수유, 오수유 이렇게 수, 수유자가 들어갔는지 자기는 모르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추주라는 사람이 지금 약 한 이백 년 전 사람이 계시거든요. 그 청나라 때 사람인데, 그 사람 이야기 말, 그 산에 보면은 그 산수유나 오수유가 보면은 이파리가 나기 전에 먼저 꽃이 핀다고 그랬죠, 아까?
그러니까 일찍 꽃이 펴요. 그러고선 가을이 되면은 이제 날씨가 추우면 이, 다 잎이 떨어지죠. 그죠? 네. 다른 나무들은 다 잎도 떨어지고 열매도 떨어지는데 오로지 산수유와 오수유만큼은 열매가 빨갛게 열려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하, 이거 뭔지는 모르겠지만 가장 먼저 꽃이 펴서 열매가 맺어지고 가장 늦게까지 매달리는구나. 그것도 붉은 열매가. 그래서 요걸 보면 이게 풀초가 있으면 이게 붉을 주자죠. 주. 이거 붉을 주자예요. 붉은색. 그리고 요 유자 하는 거, 요거를 요게 그 참 멋있다, 좋다 이런 뜻이 돼요. 요 그 아름다울 유자, 좋을 유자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아, 빨간색의 열매가 맺어서 가장 늦게까지 그 좋은 약재로 남아있구나 이런 뜻으로 이게 산수유, 오수유에 다 붙인 거다, 세 개를. 그래서 공통점이 있지 않느냐 라고 이제 얘기를 해요. 물론 약재를 쓸 때는 다르겠어요. 예를 들어서 산수유는 소양인한테 쓰고요, 오수유는 뭐 소음인한테 쓴다든지 전혀 성질은 틀린데 이제 이렇게 이제 그 설명을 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래서 그냥 잠깐 토막상식으로 얘기를 했고요. 이 산수유를 먹다 보면은 재밌는 게 아까 말씀드렸듯이 약간 시큼한 맛이 난다 그랬죠. 음. 그러다 보니까 간혹 이제 저도 그렇습니다만 한의원에서 이제 한약을 줘준단 말이에요. 한약을 주는데 예를 들어서 육미지황탕이나 형방전 이런 처방들이 여러 가지에 산수유가 되게 들어가요. 근데 산수유가 들어가면 맛이 시, 시금털털해요. 그러니까 이제 어떤 사람들이 한약 막 가져가서 아, 왜 그 신 거 줬냐고. <laughs> 이거 왜 이거 오래된 거 신 걸 왜 줬냐고. 보관 잘못한 거 아니냐. 그런 얘기를 가끔 항의를 받아요. 근데 그 하, 사실 이제 몰라서 하는 얘기고 산수유가 들어간 그런 맛이 나요. 시금털털해져요. 그러니까 그건 이상한 게 아니라. <laughs> 그 또 시골에서 그 산수유를 먹을 때 보면은 되게 씨를 제거를 해요. 씨. 그러니까 산수유 씨는 먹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끓여 먹을 때도 꼭 씨를 제거를 해야 되는데, 그 산수유는 제가 아까 그 시큼한 맛이 난다 그랬죠? 그러니까 그것이 우리도 식초 같은 걸 먹으면 어때요? 몸이 움츠러들죠?
네.
우리 매운 거 먹으면 어때요? 어우 더워 이렇게 하죠. 시큼한 거 몸 움츠러. 이런 식으로 사람의 그 정이라고 하는 거, 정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흘러나갈 때, 그러니까 유정이라고 해서 남자들 이제 소변 볼 때 정액이 흘러나오는 증상들이 있다든지, 아니면 이제 물건이 잘 안 쓴다든지 이런 증상들을 한의학에서는 이제 유정이라서 정액이 흘러나간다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그거를 그 식초맛 나는 거, 그냥 신맛을 먹으면 몸이 움츠러들듯이 나가는 거를 빨아들인대요. 그냥 흘러나갈 거를 아, 일로 와 하고 잡아들인대요. <laughs> 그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 산수유가 그 잘은 모르겠지만 아, 뭔가 시큼한 맛으로 신장, 한의학에서는 이제 그 신이라고 하초를 말해요. 하초. 하초의 기운을 뭔가 좀 보강해 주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사람한테 써봤더니 정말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한의학이 많이 이제 그 뭐 제가 썼다기보다도 제 선배들 백 년 전, 이백 년, 오백 년 전 고참들이 무수히 많은 그 경험 속에서 그 이제 노, 그 이제 노하우가 많이 쌓여진 거죠. 그래서 이제 그 산수유는 이제 그런 식으로 우리 한의학에서 말하면 이제 신경이라고, 신경. 신경과 간경으로, 사실상 이렇게 하면 참 이게 무슨 말인지 참 이게 이렇게 하는데요. 이 한의학에서 신이라고 하면은 우리는 또 신하면 신장, 콩팥을 생각하죠. 근데 한의학에서는 콩팥만이 아니라 콩팥이나 방광이나 자궁이나 생식기능이나 이 모든 거를 다 통틀어서 우리는 신이라는 개념을 써요. 그러니까 어떤 생각하면 사실은 어, 콩팥하고 방광하고 다르죠, 사실. 자궁하고도 다르고. 하지만 한의학에서는 다 같은 개념을 생각하고 좋아지면 같이 좋아지고 나빠지면 같이 나빠진다고 생각을 했었대요. 또 이 간 하면은 우리 이제 간, 우리 보통 말하는 간을 말해요. 근데 이제 간장인데 이제 그쪽 부위의 기운들을 이 산수유가 들어간대요. 왜냐하면 이제 산수유가 아까 봄에 일찍 핀다고 그랬죠?
예.
봄에 일찍 피니까 산수유는 봄의 기운을 타고났다고 생각을 했어요, 예전에. 왜냐하면 봄이 가장 먼저 시작할 때 가장 먼저 꽃을 피웠기 때문에 그 기운을 다 받았기 때문에. 근데 봄 하면은 이 한의학에서는 예전부터 이렇게 오행이라는 걸 생각을 했대요. 그래서 목, 화, 토, 금, 수로 생각해서 목이라고 하는 거는 기운이 솟구치는 때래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제 추나추동으로 보면 이게 봄에 해당이 되고, 이거는 여름, 가을, 겨울에 해당이 되고, 또 아침에 해당이 될 수도 있겠죠. 아침, 점심, 저녁, 한밤중 뭐 이렇게 생각을 했대요. 또 그 여기는 이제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목의 기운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봄철에 그 싹이 나오죠. 싹이 나서 이제 솟구치는 힘이 강하대요. 그리고 여름에는 어때요? 이렇게 그렇게 기운이 퍼져나간대요. 그리고 가을은 이렇게 우리 가을 되면 어때요? 마음이, 마음이 좀 스산해지죠? 네. 그리고 이렇게 뭔가 좀 이렇게 정리를 하는 때가 돼요. 그리고 나, 식물도 낙엽을 떨어뜨리고 동물도 다 이렇게 겨울살이 준비를 하고 하듯이 주, 이거를 그 뭔가 정리하는 이런 느낌이고, 겨울에는 꼼짝 않고 있죠, 우리. 그래서 되게 봄철에는 일 벌리고 또 남녀간에도 되게 일 벌리죠. 동물도 그렇고. 그랬다가 이제 여름에는 무성했다가 가을에는 정리를 하고 겨울에는 꽁꽁 숨어 지내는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을 했대요. 마찬가지로 이 산수유는 이 목의 기운을 타고났대요. 그래서 그 기운을 이렇게 다 솟구친다든지 이렇게 좀 화기, 그리고 산수유가 빨간하죠. 그래서 예전에 산수유가 열기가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화기. 그러니까 그 이제 가만히 생각을 해볼게요. 사람에 따라서 우리가 이제 나이 들고 이러면은 이제 손발 차갑고 이런 사람들이나 아니면은 이제 기력이 쇠해지고 그러면은 또 한대, 그러니까 추운 데서 많이 잤다든지 이랬던 사람들이 한기, 그러니까 찬바람 분다고 그러죠, 우리. 우리 산후조리 잘못하면 또 찬바람 분다고 그런 얘기하죠. 찬바람 불어서 무릎이 시린다든지 관절이 쑤신다 이런 분들이 계세요. 그러면은 당연히 이 산수유는 아까 따뜻하고 기운을 이렇게 돌려주고 또 이렇게 신장의 기운을 이렇게 수렴을 시켜주는 작용 때문에 이 한습으로 인한, 그러니까 추웠다든지 한, 그러니까 찬바람 불어서 생긴 증상, 거기에 쓴다고요. 그러니까 관절이 아픈데 그 찬바람 불어서 그 무릎 시큰거리는 경우, 그런 경우에 우리가 산수유를 사용을 해요. 근데 만약에 열이 후끈후끈거릴 때는 어떻게 되겠어요? 써야 되겠어요? 안 써야겠어요? 그때 쓰면 오히려 이제 손해보는 거예요. 사람에 보면은 이제 한의학에서는 이 신장의 기운이 나빠지면은 이 신장하고 귀하고 연결돼 있대요. 어떻게 생각하면 신장하고 귀하고 전혀 상관이 없죠, 그죠?
예.
근데 재밌는 것이 사람이 그 신장의 기운이 약해졌을 때 보면은 우리가 예를 들어서 부부관계를 너무 자주 했다든지 아니면 기력이 너무 쇠해졌다 그러면은 귀에서 멍한 수가 있어요. 가끔 이렇게 지친다든지 힘들고 그러면 그냥 그거를 이제 한의학에서는 신기가 허해서, 신기가 허해서 귀에서 소리가 들린다든지 귀가 멍하다든지 또 아니면은 앉았다 일어났다 아찔하다든지 이제 그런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다고 본 거예요. 그러니까 그 이제 고를 때 산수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물론 이제 귀에서 소리 들리는 건 여러 가지가 있죠. 있지만 이제 신기가 허해서 생긴 증상, 이제 고를 때 이제 산수유를 사용을 하고, 그리고 그 산수유를 그러니까 이제 예전엔 당연히 신기를 보강하니까 회춘하는 약으로 사용을 했겠죠. 우리가 흔히 예를 들어서 뭐, 뭐 이제 다들 젊어지고 싶은 게 다 누구나 다 욕망이에요. 어느 누구라도. 그랬을 때 대표적인 약재 중에 하나가 산수유예요. 그래서 이제 이게 젊어지는 약이다 뭐 이런 이제 표현이 들 정도로, 그러니까 회춘하는 약으로 사용을 했어요. 왜냐면은 이걸 보강을 해주니까 이제 그렇게 생각한 거죠. 옛날에 그랬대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이제 회춘하는 약으로 사용하니까 가끔 또 요새 과일주도 담아 먹죠. 그러니까 이제 산수유 술을 담아 먹는 거예요, 사람들이. 산수에다 이제 술 좀 넣어서 딱 하는데 이 산수유의 특징은 향기가 없어요. 그래서 산수유 그 향기를 잘 맡았다면 그건 거짓말이죠. <laughs> 별로 없어요. 그래서 술을 담궈도 이 술을 먹을 때는 이게 딱 해서 보는 맛도 있고 또 이렇게 향기도 마시고 입에 넣었을 때 촉감도 중요하고 또 취기도 중요하고 이게 다 이게 이렇게 몇 박자가 맞아야 되는데 이 산수유는 보기에는 참 좋아요. 빨가스름하니. 근데 향기가 없어요. 그게 좀 단점인데, 이제 그러니까 이제 향기가 없으니까 이제 다른 술, 향기 나는 술을 약간 넣는다든지 섞어서 칵테일 같이 한다 이런 이런 분도 계세요. 근데 어쨌든 예전에는 그 노인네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연세 드신 분들 회춘하는 약으로 아니면 그럴 때 산수유주 술을 담가서도 먹기도 하고 그랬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우리 사상의학적 입장에서는 이제 소양인들, 이제 소양인들이 이제 그 비대신수한 사람으로 그 되게 신기가 좀 허한 사람들이 많아요, 상대적으로. 그랬을 때 되게 소양인들 보면 성격이 급하고 뭐 뭘 설명하도 손짓발짓 잘하는 사람 많거든요. 이게 이제 그 발산하는 건데 이거를 수렴을 시켜준대요. 그래서 사람이 안절부절 못하는 사람들을 좀 안정을 시켜주는 이제 그런 역할로 이제 그 사용을 좀 했었죠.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예전 또 기록을 보면 또 구황식물로도 사용했대요. 예전에 이제 그 식량이 없고 부족할 때, 요럴 때 보면은 이제 가끔 그 산수유를 식량 대용으로 또 먹었는데, 참 지금 생각해 보면은 식량 대용으로 먹었지만 그래도 그 기를 보강하는 데 아주 좋지 않았을까. 근데 하나 단점은 속에 열이 많은 사람한테는 손해를 봐요. 오히려. 그러니까 열 많은 사람한테는 오히려 화기를 오히려 솟구치게 하니까 더 손해를 보고, 속에 그, 그 냉하면서 차가우면서 신기가 풀어지는, 신기가 약해진 사람한테는 좋지만 그 열이 뻗치는 사람한테는 오히려 손해를 본다. 이런 이제 특징이 좀 있죠. 그래서 어쨌든 그 오늘은 그 산수가 사실은 식품으로 별로 안 쓰기 때문에 약간 좀 어렵죠. 예, 약재 설명을 하다 보네요. 근데 이제 가끔가다 이제 이렇게 그 술 담아 먹는 사람도 있고 또 산수유 뭐 환을 먹는다든지 이제 이걸 건강식품을 먹는 사람 간혹 계세요. 그래서 이제 오늘 그냥 특별히 오늘은 그냥 산수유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이 정도로만 할까요? 네, 감사합니다.